얘가 완전 제곱식이어서 그 지금 전체 제곱이잖아요.
음. 어.
그래서 저 식에 식이 두 번 곱해진 거잖아요.
음.
그래서 그렇게까지는 했는데
음. 자, 이거를 두 번 써주셔야 돼요. 이렇게. 그래야지 안 헷갈리고 풀 수 있습니다. 근데 x 네 제곱이지, 맞지?
네.
그러면 조금 더 써줘, 여기. 얘는 요, 요만큼은 써있잖아, 맞지? 네 제곱이 나올 때까지는 써주세요. 알겠어요?
아,
예, 예, 좀 더 써주세요. 규칙을 알고 있으니까. 얘는 삼 엑스 세제곱 플러스 사 엑스 네제곱까지 써줘. 오케이? 플러스 오십 엑스 오십 제곱. 자, 얘도 마찬가지 일 플러스 x 플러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세제곱 플러스 사 엑스 네제곱 플러스 점점점 어, 플러스 오십 엑스 오십 제곱. 괜찮아? 자, 이렇게 써주고, 자, 전개해 이제. 자, 얘랑 곱해서 네 제곱 되는 애 누굽니까? 여기서 얘죠. 맞죠? 예, 그래서 사 엑스 네제곱 이렇게 나온다. 색깔 바꿀게요. 자, 얘랑 곱해서 네 제곱 나오는 거 뭡니까? 얘죠. 맞죠? 예, 그래서 삼 엑스 네제곱 이렇게 계산되겠지. 맞지? 자, 그 다음에 얘랑 곱해서 네 제곱 나오는 거 얘 맞습니까? 얘는 사 엑스 네제곱 이렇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자, 얘랑 곱해서 네 제곱 되는 거 얘 맞지? 또 삼 엑스 네제곱 이렇게 될 거야. 괜찮니? 자, 그 다음에 얘랑 곱해서 네 제곱 된 것도 일이죠. 맞죠? 사 엑스 네제곱. 자, 이거 이외에는 안 나올 거예요. 네 제곱은. 왜냐면 이 뒤에 건 오 제곱이지. 맞지? 오 제곱이랑 곱해서 네 제곱 나올 수가 없잖아. 뒤에 거. 그 일이랑 곱해도 오 제곱이잖아요. 맞죠? 예, 그래서 이게 다예요. 네 제곱은.
아, 계속
예. 자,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되지? 사가 세 개 있고 삼이 두 개 있으니까 어, 십이. 어, 십팔 엑스 네제곱. 그래서 십팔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계속. 됐어? 자.